자, 서머너즈워 크로니클 방송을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이번에 일 주년을 맞이해서 서머너즈워가 또 많은 패치들과 그리고 뿌려주는 것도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이번에 일 주년 돼가지고 들어왔을 때 진짜 많이 놀란 거는 일 주년에서 이벤트만 여덟 개가 생겼습니다. 양이 어마어마하죠. 이거 루비 payback 이벤트라고 하는데 이거 받으면은 만 오천, 어, 크리스탈 왜 이렇게 많이 줘? 한 번만 받을 수 있는데 이게 아마 여태까지 질렀던 거에 대해서 얼마 정도 payback 해주는 것 같아요. 출석도 몇 주차야 이거? 사 주차까지 있네요 여러분들. 네, 무지개몬, 그 다음에 초월 소환서, 오성 선택권도 주네요. 전설 소환서, 비더둠 소환서, 요거랑 메달 같은 거를 획득을 해가지고 뭐 뽑기라든지 아이템들 구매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메달을 모아가지고 메달 사용한 개수에 따라서 이 밑에 보면은 일 주년 포인트를 또 획득을 할 수 있대요. 포인트에서 획득을 한 것도 밑에 구매할 수 있는 거 되게 많거든요. 뭐 데빌몬이랑 얘도 오성 선택권, 그 다음에 비더둠 소환서를 되게 많이 주네. 전설 소환서네. 이것 때문에 또 얻어보려고 복귀하시는 분들 많더라고. 이런 이벤트로 또 여러가지 많이 얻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 주년 맞이해서 서머너즈워 크로니클에서 공식 방송을 했더라고요. 주기마다 해서 새로운 신규 소환사를 출시를 할 예정인가 봐요. 다음에 새로 나오는 소환사가 단검 암살자 캐릭으로 해가지고 나오는 건데 얘 인기 많을 것 같아요. 또 암살자 하면은 근거리 좋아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기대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소환수가 또 나오게 되는데 첫 번째 피닉스. 근데 피닉스에 대해서는 다른 설명이 없더라고요. 피닉스 자체가 무적을 의미하는 캐릭터이다 보니까 무적기 같은 게 존재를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그 다음 한 마리가 비스트라이더인데 얘는 되게 특징이 신기하더라고. 기존에 탈 것을 타고 있는데 피가 영이 되면은 다시 탈 것을 내려가지고 또 사냥을 한대요. 거의 생존기가 하나가 더 있는 거라서 요런 메커니즘이면 아까 보여드렸던 얘 피닉스도 뭔가 특별한 게 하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피닉스랑 비스트 라이더, 그 소환사 히스까지 해가지고 조만간 또 나올 예정이라고 하니까 그 업데이트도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렇게만 설명을 드리면은 여러분들 복귀할 마음이 안 생길 수도 있긴 하니까 제가 쿠폰을 가지고 왔습니다. 진짜 정말 많아요. 이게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정리를 해놓은 쿠폰들이에요. 위에서부터 해서 제일 금방 끝나는 게 팔월 십구일 것까지인데 요거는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마 못하실 것 같고, 그 위에 시간이 좀 널널하죠. 팔월 삼십일자부터 해가지고 이제 구월 십사일 거 제가 댓글에다 고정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그 고정 댓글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 일단 사용을 해보고 뽑기를 좀 하고 나서 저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들어왔다. 야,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긴 하다. 근데 일단 보상들 받아주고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처음에 접속을 하시는 분들이시면은 이 전 것까지 해가지고 한 몇백 장씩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번에 업데이트에서 일 주년 기념 소환이 생겼어요. 오성짜리를 선택해가지고 확률업 시켜주는 거라 원하시는 물불풍 중에서 한 가지 넣으시고, 예, 만약에 오성짜리가 뜬다라고 하면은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내가 해당 선택해놨던 지정 소환수가 뜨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지 바꿀 수가 있다라고 하니까 요것도 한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전설 소환수도 열 개 있다. 신비 소환 이백육십 개, 초월 소환서 두 개. 요즘에 인기 많은 게 여러분들 뭐 있죠? 물불풍 중에서 웬만한 좋다는 거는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확정 말고 전설이랑 초월 소환권부터 한번 까보자. 아, 팔라딘이요? 팔라딘 인기 많아요? 저번에 팔라딘 제가 속성별로 다 뽑긴 했는데. 어, 전설 애들. 어, 얘 바로 변하네요? 오성인가?
그런 공격으로 나를 위협할 수 없다!
야, 말하자마자 팔라딘 바로 나왔네? 불팔라. 불팔라도 좋긴 하죠. 얘가 사, 오성 중에 하나잖아요. 그죠? 어, 무조건 오성이 아니잖아. 아, 까비. 야, 저 간만에 보라색 변하는 거 보니까 기분 좀 꽁냥꽁냥해지긴 한다. 그래, 이 맛이었어. 요거 열 개 한번 딱 까고, 어. 이게 변할 것 같은데 안 변하네요. 어떻게 불팔라가 얘기하자마자 나온다. 그죠? 한 번만 또 변해봐라. 풍펭귄도 옛날에 많이 썼는데 이게 마지막인데? 오성 하나만. 아, 까비. 어, 하나, 하나 더 있다. 나이스!
전부 부숴주지.
어, 젠장. 누구야 이거? 아, 일단 초월 소환서 두 개 나와라. 어, 오성 중에 하나잖아요. 그죠?
약해지지 마.
어?
상대가 누구든 더 약할.
아, 불로라클이 나왔네. 오라클 컬렉션 모으고 있고요. 예.
도망쳐도 소용없어.
얘 누구야?
절대 피할 수 없을 테니까.
얘는 처음 본다 여러분들. 헬레이디? 헬레이디 좋나? 아, 헬레이디 암살자야. 피브이피 용도를 뽑아버렸네. 던전을 이제 보기 전에 이번에 새로 나온 그 이벤트 지역이 있다던데. 캐슬란인가? 요 축제의 섬. 야, 앞에 뭐야 이거? 메달이, 어, 아, 메달 이렇게 먹는구나. 메달이 마을 맵에도 있다 여러분들. 어, 얘는 좀 큰데요? 얘 몇 개야? 메달 열 개랑 이십 개짜리도 주는데? 어, 어, 이거 개꿀이다. 메달 여기 돌아다니면 먹나봐요. 어, 여기 있다, 메달. 여기서는 이거 메달만 먹으러 오는 곳이에요, 여기 여러분들. 채집 채광이랑 그 다음에 몬스터 잡아도 다 준다고요. 근데 이렇게 메달 먹는 것보다 채집 채광하고 몬스터 잡는 게 낫긴 하겠다. 자사만 돌려놔도 메달을 먹을 수는 있는 거니까. 이게 뭐 미로가 있어요, 여기는. 어, 어, 상자 있다. 얘 뭐야? 얘 뭐지? 뭐 주지?
어? 아이씨, 상자 까면 메달 주네. 그리고 일 주년 던전이 생겼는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 게임 설명에서는 루델린에서 뭐 가면은 된다라고 하던데 이벤트 창에 있습니다. 왼쪽에 보면은 라일 왕국 건국 기념일이 있거든요. 요게 이제 그거예요. 일 주년 기념 던전 첫 번째 지역. 퀘스트를 깨야 되나 본데? 아, 좀 노가다 느낌이 나긴 하는데 보상이 좋아서 다 해야 된다고. 아, 어, 보상 좋긴 하네. 마지막에 천루비, 천공석이랑 그 다음에 에너지도 주긴 하네요. 아, 이거 있다. 칭호 일 주년 기념 소환사 있잖아요. 요거 칭호 이번밖에 안 준대요. 한정판이라서. 네, 요거 사람들이 다 끼고 있더라고. 요거 전투력이 되게 낮아서 뭐 신규 유저분들 또한 들어와가지고 금방 끝날 것 같은데. 아, 오 단계까지 있었잖아요. 뒤로 갈수록 높아집니다, 전투력. 그 정도 전투력은 쉽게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이게 몇 단계? 이게 일 단계인가? 요게 일 단계죠? 아, 오 단계가 사십만 전투력 이상이라서? 어, 일 단계 클리어 했죠? 내가 방금 얻은 칭호. 캐릭터에서 칭호 들어가면 여기 있을 거야. 일 주년 기념 소환사, 요거. <laughs> 일 주년 기념 소환사. 뭐 어쨌든 한정판으로 이번밖에 못 얻는다라고 하니까 네, 요거 와서 얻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던전을 쭉 한번 더 돌아볼게요, 여러분들. 와, 얘 차이가 확 넘어가네 이거. 아까 구천이었는데 지금 십일만이에요. <laughs> 저거 보상 다 받으려면은 투력이 되게 높아야겠다. 신규분들은 이 단계만 깨도 잘하는 것 같은데 뉴비분들도 이 주만 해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뭐 spec up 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그리고 또 이번에 일 주년 기념해서 챙겨주는 게 많아가지고 음, 또 천오백 개 메달 획득을 했고요. 봐봐, 이게 천오백 개로 지금 메달을 뽑기에다가 사용을 하게 되면, 네, 여기서 지금 삼천사백 개가 있는데 하나 뽑을 때마다 천오백 개 사용이 돼요. 여기서 만약에 뽑으면, 아, 오케이. 사성 무지개몬이랑 그 다음에 포인트 천오백 개 그대로 일 대일로 나오게 되죠. 요거 모아가지고 아이템도 구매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요게 오 일이랑 십이 일 뒤에 다른 지역이 열리게 돼가지고 추가적으로 메달들을 얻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갈수록 전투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근데 다행인 건 일 단계만 깨면은 아래쪽에 있는 거 여기까지 다 뚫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단계별로 맞춰가지고 한 단계 깰 때마다 천오백 개의 메달을 주니까 굉장히 빠르게 많이 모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금방금방 삼만 개 정도의 메달을 모아가지고 비담 전설 소환서를 지금 다섯 개를 다 구매를 했고요. 자, 이거 한번 뽑기를 해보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비담 어둠 전설 다섯 개짜리 갑니다. 제발 오성 하나만 나와라. 오성 하나만. 까비. 리자드맨 들어가자. 하나만, 오성 하나만 제발. 아, 암 하루퓨. 그래, 다 중복은 안 나오네. 음. 하나만.
빛하그. 다성은 암 그리폰이 제일 좋아요. 제발, 아, 돌아라 제발. 와, 암 아마존 마지막이다. 제발 하나만 돌자 돌자. 아, 암카걸 여기서 <laughs> 암카걸이. 자, 일단은 끝으로 제가 이벤트를 하나 소개를 해드릴 건데, 기프티카드 삼만원권 총 열 분한테 최종적으로 삼십만원 정도가 지급이 될 예정이에요. 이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이번에 나왔던 이 일 주년 던전 있죠? 이 라일 왕국 건국기념일 참여하셔서 여기서 어떤 거를 클리어하셔야 되냐, 첫 번째 나와 있는 거, 요 고블린 족장 음식 창고 있죠? 일 단계만 클리어하시면 돼요. 클리어한 이 스크린샷 찍어가지고 지금 영상 고정 댓글 보시게 되면 설문지 링크가 있어요. 이렇게 설문지 링크가 뜨면은 아래쪽에다가 파일 클리어한 스크린샷 하나 참고하셔서 설문지 작성해 주시게 되면은 팔월 삼십일 날 삼만원짜리 기프티 쿠폰이 지급이 될 예정이니까, 네, 팔월 이십팔일까지에 진행되는 어, 이벤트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일 주년에서의 또 이제 서머너즈워 크로니클이 어떤 것들이 많이 바뀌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복귀하기 좋은 타이밍인지 한번 살펴봤고요. 또 여러분들이 오성짜리 많이 얻어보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서머너즈워 크로니클 일 주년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